예전에 저희 어머니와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던 중에 제가 어머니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인데 아이들이 놀다가 들어오면 너무 지저분해서 씻겨야 된다. 이런 말, 이제 취지의 이야기를 어 그냥 좀 장난삼아 어머니께 했어요. 그러자 저희 어머니가 저를 이렇게 바라보시더니 과연 누구를 닮았을까? 그러시는 거예요. 설마 저일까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제 어릴 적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흙에서 놀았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이라고, 예, 이제 나무나 돌로다가 이렇게 동서남북을 그리고 놀거나 오징어 게임 혹은 구슬치기 등등의 여러 가지의 이제 신나게 노는 이러한 이제 하루를 보내고 집에 들어와서 보면 저희 어머니가 저희 아이, 저를 봤을 때 도대체 뭐라고 돌아다녔길래 이렇게 그냥 얼굴도 손도 아주 그냥 지저분하고, 어, 그 당시에는 이제 그 연탄을 피우거나 하는 그런 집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불을 피우면 뭐가 나와요? 아, 재, 재가 나오죠. 아, 제가 기대했던 건 연기인데, 사람의 얼굴에도 굴뚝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위로 올라가지 않고 밑으로 내려갑니다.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코 흘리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그래서 시커먼 연기가 밑으로 내려갔다가 숨을 들여 마시면 쏙 하고 올라갑니다. 그러한 모습들을 말씀을 하시면서 어, 너 닮았으니까 그렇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희 어머니가 손이 좀 크신데 제가 이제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씻겨주시는데 그 큰 손으로 얼굴을 빡빡 문질러 주셨습니다. 손도 이제 씻어주시고, 그리고 심지어는 옷이 이제 찢어지면 어, 꼬매주시거나 아니면 버리기까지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지저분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씻어야 되고, 낡고 더러워진 옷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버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옛사람의 낡고 더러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말씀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는데 칠 절, 팔 절 전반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아멘. 예전에 우리의 삶이 어땠던 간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면 예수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새롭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옛 것을 어떻게 해야 돼요? 벗어버리라는 거죠. 그렇게 될 때에 우리는 새롭게 지어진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벗어야 할 옛사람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행실입니다. 함께 따라합니다. 옛사람의 행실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 팔 절 전반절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아멘. 자, 본문에서 벗어버려야 할 옛사람의 행실을 구체적으로 세 가지를 말합니다. 분함, 노여움, 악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원어적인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면 분함은 미움이 꺼지지 않고 내 안에 계속해서 끌어올르는 상태를 말합니다. 속이 부글부글하는 거예요. 너무 화가 나서 속 안에서 부글부글합니다. 노여움은 뭐냐면 이 분노가 삭혀지지 않고 결국은 말과 행동으로 표출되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마지막 악의는 무엇이냐면 의도적으로 상처를 입게 하기 위해서 악한 행동을 실행하는 것입니다. 그 의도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내면에서 시작된 미움이 순차적으로 우리 가운데 어떻게 드러나느냐. 내 마음에 악과 미움이 가득하면 내 안에 분노가 일어납니다. 그리고요, 그 분노는 어떻게 돼요? 노여움으로 발전이 돼서 말과 눈빛과 또 행동으로 이어지고 결국은 악의에 가득 차서 상처를 입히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과 시므이에 대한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이대 왕이 되고 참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사십 년을 통치하게 되는데 그의 말미에 엄청난 아픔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가 사랑했던, 사랑하지, 사랑했더니 아니라 사랑한 예, 셋째 아들 압살롬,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어요. 아버지를 밀어내고 자신이 왕이 된 것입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아들과 전쟁을 벌일 수 있겠습니까? 그럴 경황도 없었죠. 너무나도 치밀하게 여론을 형성하고 민심을 얻어서 다윗을 밀어내고 왕이 됐기 때문에 야반, 야반 도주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성경에 보면 그는 백발로 눈물을 흘리며 맨발로 도망갑니다.
어디로요? 광야로요. 광야는 다윗에게 있어서 어떠한 곳입니까? 그가 젊었을 때 왕이 되기 이전에 그는 골리앗을 무찔렀던 아주 용맹한 장수였고 하나님이 그를 붙드셔서 나가는 모든 일들이 형통했습니다. 전쟁을 치르면 다 이기는 거예요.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자기 장인이 되는 사울 왕이 시기합니다. 죽이려 합니다. 그래서 도망갔던 곳이 광야였어요. 그는 도망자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그를 붙드셔서 리더십이 그 가운데서 형성이 되고 그가 더욱더 성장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 결국은 이스라엘의 이대 왕이 됐던 곳입니다. 어, 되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 그는 왕으로서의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펼치지만 이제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로 인하여 광야로 내쫓기게 된 겁니다. 이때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사울 왕의 친족이었던 시므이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다윗과 그 일행들을 향해 돌을 던지며 온갖 저주를 퍼붓습니다. 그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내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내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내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성경은 굉장히 그래도 점잖게 표현하지만 온갖 욕설과 저주를 퍼부었다라는 겁니다. 시므이는 사울의 친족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초대 왕이었던 사울의 후손이 왕위를 물려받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믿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누가 왕이 됐어요? 다윗이 왕이 됩니다. 그러자 마음속에 뭐가 생겼을까요? 분노가 가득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왕권이 굉장히 강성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속에만 담고 있지 표현을 못했어요. 꾹꾹 누르고 그 오랜 세월, 아마 자그마치 사십 년 가깝게 그의 마음속에 이 참 불만과 분노를 가두고 이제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던 중에 압살롬의 쿠데타가 일어나게 되자 어떻게 합니까? 도망가는 다윗을 향해서 그동안 참고 눌렀던 노여움을 폭발시킵니다. 그래서 악의적인 마음으로 돌을 던지면서 저주를 합니다. 너무 잘됐다. 쌤통이다. 이럴 줄 알았다. 우리나라 말로 뭐라고 합니까? 이것은 인과응보다. 네가 그렇게 행했기 때문에 이러한 저주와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는 거다.
여러분, 그런데 사울이 망한 이유가 뭐예요? 사울이 왜 망했습니까? 사울은 하나님께 불순종했기 때문에 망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기보다 사람들의 뜻과 그들이 원하는 인기와 사람들이 또한 그를 향한 기대감, 다시 이야기해서 권력을 취하게 되니까 그 권력의 맛이 들어서 이것을 잃게 되면 어떡할까? 그래서 사람들의 뜻을 따라갔어요. 하나님의 뜻을 꺾습니다. 못 들은 척합니다. 합리화하여 해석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합니까? 시므이는 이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책임을 다윗에게 전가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죠. 잠언서 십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사망의 길이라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반드시 옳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이고 우리는 그 말씀을 따라 가는 것뿐입니다. 함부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함부로 정죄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어떤 상황이 옵니까? 이 미움의 감정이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로 발전이 되어서 결국은 상대방의 마음에 상처를 줍니다. 나만 상처를 입는 게 아닙니다. 나만 고통스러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방을 저주하고 그리고 온갖 고통과 어려움으로 함께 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옛사람의 행실을 벗어버려야 돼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사랑할 때에 용납할 수 있고요, 사랑할 때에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마음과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또한 벗어버려야 될 것은 뭐냐면 말입니다. 말. 옛사람의 말을 벗어버리라는 것입니다. 함께 따라합니다. 옛사람의 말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팔 절 후반절과 구 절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비방과 너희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고 서로 거짓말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아멘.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말은 인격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인격은 그 사람의 말을 들어보면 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마음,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와 그 사람이 어떠한 인격을 갖고 있는지 대화를 나눠보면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본문은 비방과 부끄러운 말, 거짓말, 즉 옛사람의 이러한 말들을 벗어버려라 말합니다. 비방은 무엇입니까? 상대방을 헐뜯고 방해하며 치욕을 주는 것입니다. 또 부끄러운 말은 뭐냐면 불결하고 모욕적인 의도로 더럽히는 것을 말합니다. 거짓말은 악의적인 의도로 속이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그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자기에게 있어서는 어떠한 유익을 취하겠죠. 요즘 한국 사회에 나타나는 언어 파괴 현상은 매우 심각합니다. 특히 아이들이 사용하는 언어들 충격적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사실은 더 충격적인 이러한 말들을 아이들은 알게 모르게 쓰고 있습니다. 몇 해 전에 봤던 신문기사 제목이 생각이 납니다. 엄마를 욕하며 노는 아이들. 이게 무슨 기사의 내용이냐면 요즘 아이들이 사용하는 이러한 표현들, 엄마를 뭐라고 부르냐면 느금마, 니에미, 맘충이라고 부른대요. 모든 아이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이러한 말을 은연중에 쓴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여성을 비하하고 성적인 모욕을 주는 이러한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은요, 그러한 의미를 모른 채 아무 생각 없이 친구들과 함께 그 말을 쓰고요. 그리고 그러한 모든 환경과 이러한 모든 문화들을 받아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세요. 부모를 욕하는 것은 자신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있기에 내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항상 마음에 두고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러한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온 것일까요? 아이들이 어디에서 배운 것일까요? 바로 어른들입니다. 게임이나 유튜브, 에스엔에스와 여러 가지 많은 매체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여과 없이 이 단어들과 이, 이 외에도 엄청난 많은 말들이 있어요. 아이들이 사용하는 말들을 들어보면 이게 욕인지 아니면 대화인지, 심지어는 욕으로 대화하는 아이들이 이 세상에 정말로 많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것은 무엇이냐면 말의 의미도 모르고 이것을 잘 쓴다라고 할지 모르겠으나 어느 순간부터 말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게 된다는 거예요. 내가 쓰는 그 말이 나의 삶 가운데 영향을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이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이 더러운 말들은요, 상대방뿐만 아니라 누구를 더럽히는 거예요? 내 자신을 더럽히는 결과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 보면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내 안에 선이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은혜가 있으면 어떤 말을 하겠습니까? 선하고 살리고 또한 주께서 주시는 은혜로운 말을 합니다. 힘들고 어렵죠? 많이 외롭지요? 그래도 힘을 내세요. 당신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악이 가득합니다. 분노가 있습니다. 그거를 갖다 참을 뿐입니다. 그것을 완전히 버리지 못하면 언젠가 은연중에 폭발합니다. 자제력을 잃으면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있는 모든 분노와 노여움과 악의가 이런 모든 말과 단어를 통해서 표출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요, 나를 죽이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습니까? 마음에 품은 대로 말하게 될 것이다. 주님은 말씀하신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의 행실을 버리고 우리의 이러한 더러운 모든 말들을 버리고 우리가 진정으로 목표하고 추구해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아멘. 우리의 정체성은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는 옛사람의 언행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라. 자, 여기에서 새 사람이라는 뜻이 뭡니까?
새 사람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뜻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까? 창세기에 보면 아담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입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의 죄악과 악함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워갑니다. 죄의 악한 사탄의 하수인이 되게 만듭니다. 우리의 행실을 더럽힙니다. 우리의 말을 더럽힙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끔 만듭니다. 죄의 노예가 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려요. 여러분, 새 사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을 닮아가라는 것입니다. 본문은 어떻게, 어디까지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으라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구체적인 단어를 사용한 이유가 뭘까요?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다라는 뜻은요, 이 회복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참 지식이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그 사랑과 말씀의 능력이 우리를 변화시켜서 우리의 말을 바꾸고 우리의 삶을 바꾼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여러분의 인생이 더욱더 선하고 거룩한 인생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내 말이 달라져야 합니다. 죽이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생기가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말을 바꿔 가실 거예요. 할렐루야. 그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죠. 어디, 어디까지요? 지식에까지 새롭게. 여러분이 알고 있고 생각하고 있고 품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이 거룩하고 선하게 바꿔 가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미국의 플로리다에 사는 아서 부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절도 혐의로 체포가 돼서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을 심리하던 판사가 말을 멈추고 이 부스를 향해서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물었습니다. 저기요, 혹시 노틸러스 중학교에 다니지 않았나요? 판사가 지금 이 죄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자 그제서야 고개를 들고 판사를 봤는데, 네, 맞습니다 하면서 딱 판사의 얼굴을 보자마자, 오, 세상에, 이 남자는요, 판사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판사가 자신과 친했던 중학교 동창이었기 때문입니다. 반가운 표정 지으면서 현실을 보니까 어때요? 내 친구는 지금 판사석에서 자기를 심리하며 판결을 하는 위치에 있고요. 자기는 지금 절도 혐의로 죄수가 돼서 지금 재판장에 앉아 있는 거예요. 부끄러운 마음에 안절부절하면서 눈물을 흘리기 시작합니다. 판사는 판결을 내리기 전에 피의자, 피의자이면서 오랜 동창이었던 이 친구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요. 당신은 반에서 가장 친절한 학생이었고 축구도 잘하고 인기도 많았습니다. 항상 지금은 어떻게 지낼까 그렇게 궁금했는데 여기서 보게 되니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지금 전 환경이 힘들고 어렵겠지만 그래도 잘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판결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과거의 내 모습을 마주하게 되었을 때 부끄러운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다 친구가 있으시죠? 학창시절에 동창들이 있을 겁니다. 또 여러분의 주변에 함께 일하는 동료들도 있고요. 이 교회 안에는 믿음의 동역자들, 또한 속회의 식구들, 우리 성지의 가족들이 있습니다. 세상 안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한 그들과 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일생, 우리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그때에 과거의 내 모습을 기억하는 사람이 나에 대하여 지금의 현실의 모습을 보았을 때 부끄럽게 여기고 안타깝게 여긴다면 그 사람은 실패한 인생일 것입니다. 제 친구들이, 저는 이제 동창회를 잘 안 갑니다. 제가 가면 부, 좀 친구들이 불편해해요. 목사님 오셨다고. 세상 친구들은 한잔 해야 되는데 목사님 앞에서 딱 봐도 또 어떤 집사님과 권사님, 심지어는 장로님 되신 분도 있는데 서로 이렇게 마주하면은 참 저도 이게 사이다를 따라서 같이 짠을 해야 되는 건지. <laughs> 어, 목사들한테 아주 중요한 이러한 철칙이 있습니다. 콜라와 사이다를 절대로 섞어서 먹어서는 안 된다.
잘못 사진이 찍히면 그것이 술로 보일 수 있다. 제 친구들이 그럽니다. 어, 덕수, 야, 진짜 목사가 됐대. 저 신학교 학교 다녔던 제 이제 동기들을 이렇게 오랜만에 보거나 만나게 되면 그럽니다. 야, 쟤 진짜 목회한대. 여러분, 제 과거를 의심하지 마십시오. 저 나름대로 괜찮게 살았어요. 조용하게 지냈을 뿐이지 그 친구들이 놀라는 것에 제가 놀랄 뿐입니다. 그런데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인생의 롤모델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런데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현재의 모습을 통해 세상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평가합니다. 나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저, 저에, 대, 저에 대해서 얘기를 할게요. 제가 목사고 또 제 아내의 남편이고 세 자녀의 아버지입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의 타이틀들이 있습니다. 친구들을 만나던 아니면 오산 시내 안에서 누구를 만나던 그들과 대화를 나눌 때 그들은 나를 바라볼 때 저에 대해서 뭐라고 말할까요? 우리는 때로는 두려운 마음을 가질 수도 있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여러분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평가를 내릴 것입니다. 지식에까지 새롭게 되라. 새로운 사람, 새 사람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지는 것, 다시 이야기해서 나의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나 자신만을 보는 게 아니라 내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에 대하여 평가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돼요. 어떠한 말을 하더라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왜요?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평가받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기는 예수님을 생각나게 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말이 예수님을 생각나게 만들고 여러분의 행동이 예수 그리스도를 높여드리는 영광의 칭송이 됐으면 좋겠어요. 초대교회가 그랬어요. 초대교회가 세상 안에서 칭송을 받았어요. 우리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까? 아니면 그분의 이름을 욕되게 만드는 것은 아닙니까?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현재의 모습을 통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평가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이 드러나셔야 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정체성이 뭐라고요? 예수 닮는 사람, 예수 닮기를, 예수가 내 안에 역사하고 계심이 보여지기를, 이 지역 가운데 우리 오산성지교회가 생명력 넘치는 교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이 지역을 정말 진리의 빛으로 비추고, 야, 오늘 또 지역 클린데이잖아요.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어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